제가 이 방석을 사용하고서부터 다리 꼬는 습관이 없어졌고요. 또 엉덩이를 이렇게 가운데로 모아주는 느낌이 있어서 엉덩이가 오래 앉아 있어도 불편하지가 않더라고요. 또 허리도 바른 자세로 계속 유지가 되니까 이 방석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일할 때 제가 오래 앉아있는 편인데 닥터리빙 방석 하나만 있으면 오래 앉아있어도 불편하지 않고 또 바른 자세를 유지하면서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